Fingering 교본 강의 네 번째 시간입니다. 오늘은 지금까지 배운 내용으로 간단한 연주를 해보겠는데요. 그러니까 지난 두 번의 강의에서는 단음에 멜로디와 반주의 의미를 부여해서 엄지손가락과 윗손가락을 사용했고, 다음 강의부터는 겹음 퉁기는 내용으로 들어가겠습니다. 오늘 간단한 연주곡이라는 주제의 연주 형태는 4분의 3박자에서는 마디 첫 박, 또 4분의 4박자에서는 이렇게 베이스가 첫째 박이나 셋째 박에서 해당 코드의 베이스음을 연주하고 T손가락으로 거기에 윗성부음이 멜로디로 나오는 형태의 연습입니다. 교재 58페이지 1번과 같이 첫 박 베이스음을 해당 마디 코드의 베이스음을 퉁기고 이어서 멜로디를 연주하는 경우로 실전곡에서도 많이 나오는 형태인데요. 예를 들어 한혜진 씨가 불렀던 갈색 추억이라는 곡의 노래를 간단한 fingering으로 연주해보면, 다시 해보면 이런 연주에서 첫 마디에서와 같이 A 마이너 코드의 베이스를 퉁기고 멜로디가 이어지는 경우, 셋째 마디에서도 첫 박이 D 마이너 코드의 베이스음을 퉁기고 이어서 멜로디를 연주하는 이런 형태의 곡을 대비한 연습이 되겠습니다. 이런 형태의 곡의 연주법 세 가지 정리합니다. 첫째, 오른손가락은 기둥 아래 베이스음은 T, 엄지손가락으로 퉁기고 멜로디 음들은 I, M, R 손가락 중에서 퉁깁니다. 기둥 아래 베이스음은 T, 엄지손가락으로 퉁기고 멜로디 음들은 I, M, R 손가락. 둘째, 소리는 물론 기둥 멜로디 음은 잘 들리게 퉁기는 거고, 또 베이스 음도 멜로디는 아니지만 우리가 아르페지오 fingering 할 때도 베이스 음은 크게 퉁기듯이 코드의 중심을 이루는 중요한 음이기 때문에 잘 들리게 퉁깁니다.
셋째, 그 베이스음이 누르는 경우 그 음표 길이만큼 떼지 않아야 합니다. 그러니까 악보 베이스음 미가 두 박이니까 두 박 동안 떼지 않은 상태에서 멜로디 미, 레, 도를 퉁겨야 하는 거죠. 이런 경우 악보 박자를 잘 세야 하는데, 그러니까 악보에서 첫 박 베이스음 미가 두 박이라고 해서 미 퉁기고 두 박 후에 다음 음을 퉁기는 것이 아니고 반박 후에 멜로디 미를 퉁깁니다. 그 판단은 베이스음 위 8분 반박자 쉼표를 보시면 됩니다. 만약 한 박 쉼표가 있으면 베이스 퉁기고 한 박 후에 다음 음을 퉁기는 것이죠. 이 세 가지가 오늘 강의의 핵심이 되겠습니다. 바로 60페이지 왈츠 연습곡을 연주해 보겠습니다. 4분의 3박자이고 A 마이너 키 곡인데 이 곡의 구성이 거의 규칙적으로 홀수 번째 마디 첫 박음은 코드의 베이스음을 퉁기고 둘, 셋 박자에서 멜로디, 그리고 짝수 번째 마디에서는 연속으로 멜로디입니다. 그래서 첫 마디 첫 박 베이스 5번 줄 개방음 라 퉁기고 한 박 기다렸다가, 왜냐하면 윗성부 쉼표가 한 박 쉼표니까 그렇게 한 박 기다렸다가 둘, 셋 박자에서 멜로디 3번 줄 2프렛 라, 라 퉁깁니다. 이때 첫 박 베이스음은 한 박 후에 둘 박자 음을 연주하지만 개방음이니까 계속 울리고 있습니다. 만약 누르는 베이스음이라면 누른 상태에서 둘, 셋 음을 연주해야 하고, 다음 둘째 마디는 멜로디 2번 줄 1프렛 도, 2번 줄 개방음 시, 3번 줄 2프렛 라입니다. 그렇게 첫째, 둘째 마디 이어서 퉁겨보면 이렇게 다시 이런 식으로 이 곡의 구성은 홀수 번째 마디 첫 박 베이스음, 둘, 셋 박자 멜로디, 다음 짝수 번째 마디 전체 멜로디가 나오는데, 이 곡에서는 개념 정리를 위해서 멜로디가 간단하게 한 박자로 나왔지만 실전곡에서는 더 짧은 박자 음표로 나오겠죠. 해서 60페이지 연습곡이 너무 간단해서 싱겁게 느낄 수 있을지 모르지만 곡의 난이도보다 하나의 연주법 형태를 정리해 놓으면 실전곡에서 더 길고 복잡한 음표들을 만났을 때도 확신을 가지고 연주할 수 있습니다. 다음 두 마디 더 보면 셋째 마디 첫 박 E7 베이스음 6번 줄 개방음 미, 그리고 멜로디 3번 줄 1프렛 솔샵, 다음 마디 멜로디 C, 라, 솔샵. 첫째, 둘째 마디와 같은 구조죠. 그러면 곡 전체 제가 느린 빠르기로 한번 이어서 조금 빠르게 한 번 더 연주해 보겠습니다. 먼저 느리게.
예, 이번에는 좀 빠르게. 다음은 교재 61페이지 같은 형태인데요. 멜로디를 반박자로 좀 짧게 쪼개서 연습해 보겠습니다. 직전 연습곡과 같은 방법으로 연주하는데 둘째 단 셋째 마디 베이스 미는 누르는 음이고 한 박자니까 윗성부 미음을 연주해야 합니다. 또 셋째 단 첫째 마디 첫째 박 미음도 누르는 음이니까 두 박이라서 두 박 동안 떼지 않고 뒤 멜로디 음들을 연주해야 합니다. 예, 중요하게 정리해 놓으시기 바랍니다. 그러니까 이렇게 미 퉁기고 떼지 않은 상태에서 뒤 멜로디 미, 레, 도 합니다. 다시 이렇게 미 퉁기고 떼지 않은 상태에서 뒤 멜로디 미, 레, 도. 예, 그렇게 하고 또 앞에서 연주법 정리한 세 가지 지켜서 계이름 어렵지 않으니까 연습 가능하겠습니다. 그러면 제가 느리게 한번, 좀 빠르게 한번 연주해 보겠습니다. 예, 오늘 강의는 여기까지고 다음 시간부터는 겹음을 하겠습니다.